안녕하십니까. 제가 아, 이 자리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뭐 제가 안 것을 뭐 자랑하고자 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어, 제가 혼자 어, 뭐 배워가지고 잘 되면 좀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공유를 하는 것이죠. 저 혼자 잘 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저 혼자 뭐 잘 되면은 뭐 됐지 뭐 이런 생각이 아니라 어, 나는 잘 되고 세상은 또 어, 그대로고 그래가지고 잘 안 되고 하면 곤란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것인데 그것도 음, 이상하게 보이는 그런 것은 그럼 어디에서 연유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이제 자기 자신의 그 의심에서 비롯됩니다. 근데 그 의심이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기 자신이 아, 내 마음 상태가 그렇구나. 어, 그래서 내가 어, 그런 마음을 닦아서 없애고 깨끗한 상태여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그런 제 마음하고는 상관없이 예, 그런 걸 볼 때 나는 모르고 뭐 그 사람은 알고 뭐 이렇게 이제 어, 괴로워하는 그런 마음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질투하는 마음. 그런 질-, 질투하는 마음도 어, 나름 이해를 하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것이 괴로운 마음이 결국엔 아니겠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이해를 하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제가 화가 안 나죠. 화가 나면 뭐가 좋습니까? 자기 자신에게. 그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화가 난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에게 별로 좋지 않다는 것이죠. 그걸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면 모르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화난 것도 그 사람 탓인 것 같고, 그러면은 뭐가 좋냐는 거죠. 제가 머리가 뭐 예를 들어서 아프다 그러면은 뭐 병원에 갈지 약을 먹어야 될지 제가 생각을 해야지, 다른 사람이 문제다 그러면은 그럼 저는 어떻게 합니까? 그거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어, 자기 자신을 생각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것이 이기심이 아닙니다. 이기심이 아니고 자기 자신도 챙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히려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 나라 사람들이 주로 보면 이제 대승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것은 이제 자기 자신도 뭐 물론 중요하지만 사람들을 많이 도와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약간 그 정의감이 있다고들 하죠. 그래서 예전부터 옳지 않은 것에는 항거하고자 하고, 뭐, 어, 부당한 권력에는 맞서고자 하고, 역사를 봐도 어, 뭐 강하다고 하는 외세의 침략에 어, 맞서고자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 왔던 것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자기 자신도 어, 아껴야 된다는 것이죠. 자살률이 일 위를 하는 현실에서 어, 자기 자신을 위할 줄도 알아야 된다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부터 문제에서 벗어나는 그런 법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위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뭔가 문제다 그러면은 어, 내가 어떻게 그 문제에서 벗어나야 되는가, 이런 걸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자기 자신의 문제입니다. 다. 다 왜 자기 자신의 문제냐면 그 사람들을 우리가 정의감으로 바로 잡아줘야 한다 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떤 꼴이 나느냐는 것이죠. 이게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감기는 내가 났는데 내 문제인 줄 모르고 내가 뭐 뭘 해야 될 줄 알아야 되는데 모르고 그 사람 문제다 그러면서 <laughs> 자기 자신은 병으로 고생하고 그 사람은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그러는 그런 이제 모순이 안 생긴다는 것이죠. 그 사람은 잘 돼야 되고 자기 자신은 잘 되면 안 됩니까? 아, 이것이 이제 뭐 다른 <laughs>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도 똑같은 이제 소중한 존재다라는 차원의 일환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자기 자신도 잘 돼야 된다라는 점을 제가 이제 받아들였다시피 여러분도 받아들이실 줄 알아야 되겠죠. 그렇게 해야 이제 하나라도 더 알아서 더 잘 되는 법입니다. 그것은 이제 이기심과는 구별이 됩니다.
이기심과는 구별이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내면이라는 것이 또 중요한 것입니다. 내면이라는 것을 알아보면 이제 그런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자기 자신이 먼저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점에 동의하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먼저 이제 어, 내면에서부터 구원을 받고, 어, 대신에 이제 자기 자신이 잘 되지 않습니까? 잘 되면은 가만히 있지 않고 어, 저처럼 이렇게 뭔가라도 이제 해보려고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게 이제 자연스러운 흐름이 됩니다. 저도 이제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잘 되죠. 그래서 어, 나만 잘 되고 끝이 아니지. 이렇게 이제 오히려 자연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내가 세상에 뭔가를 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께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 바로 이제 그런 영적인 전승에서 시작돼서 세상에 내가 어, 차갑지 않은 어, 뜨거운 가슴으로 뭔가를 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것에 대해서 잘 아셨으면 해서 어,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뭐, 어, 또, 어, 누군가는 어리석다 이렇게 뭐 이렇게 농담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